전형적인 정부 형태를 나타내는 문제인데요. 입법부와 행정부가 독립적인가 라고 했을 때 예라는 답이 나오는 게 바로 대통령제죠. 아니요가 의원 내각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게 했을 때 기역 A에서는 행정부가 법률안 제출권을 가진다 라는 말은 틀린 말이죠. 행정부가 법률안 제출권이 있는 거는 의회에서 내각을 구성하는 의원 내각제에서 가능한 얘기예요. 니은, A와 달리 B에서는 각료를 겸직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의원 내각제는 의회에서 행정부를 만드니까 같은 사람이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맞는 얘기예요. 디귿, B와 달리 A는 국가원수와 행정부 수반의 권한이 동일인에게 부여된다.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나라를 생각해보면 대통령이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행정에 대해서. 또 국가원수의 지위도 겸해요. 이게 바로 대통령제의 요소예요. 리을, A에서 기역은 탄핵소추권, B에서 니은은 법률안 거부권이 있다고 하는데 A. 대통령제 국가에서 입법부가 행정부를 견제하기 위한 탄핵소추권이 있다는 맞는 말이지만 B. 내각제에서 니은 법률안 거부권은 이 뒷부분이 틀렸어요. 왜냐하면 의원 내각제는 의회에서 내각을 구성하기 때문에 자기가 행정부 만들어 놨는데 어? 내가 법률 이제 만들게 했을 때 행정부가 그 법률 안 되겠는데? 이렇게 하면 아니 내가 너 뽑아줬는데 뭐 하는 짓이야? 그럼 너 그만할래? 이렇게 행정부를 불신임하게 되겠죠. 그러면 행정부를 불신임하고 다시 행정부를 만들면 되니까 애초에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논리가 나올 수 없는 거예요. 말 안 들으면 바로 해산되니까. 네, 조금 그런 면이 있죠. 그렇게 해서 옳은 설명을 고르면 답은 니은, 디귿 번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